재미로 먹고 맛으로 먹는 오리온 고래밥.
짜잔! 이번 만들기는 새침대기 스타피, 바로 불가사리 친구예요. 우와, 한번 만들어 볼까요? 바닥에다 놓고 조심해서 이렇게 잘라내는 거예요. 우와, 하나 됐고 또 띄고, 자, 이렇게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. 여기는 가위로 잘랐어요. 이렇게. 흐흐흐. 아저씨는 미리 잘라놨어요. 미안해요. 그래요. 자, 우리 친구들 요거 자르는 거는 금방 자르니까 우리 친구들 한번 잘라서 해보세요. 자, 이제 조립을 합니다. 잘 보세요. 먼저 얼굴 모양 하나 나와 있는 거 있죠? 요거는 눈은 손으로 조심해서 이렇게 띄어내는 거예요. 그래, 이제 접습니다. 딩, 딩. 그리고 살짝 감아서 살짝 톡 끼워주고, 그 다음에 조심해서 이압. 우와! 드디어 끼워졌습니다. 하하하하. 자, 이거 또 합니다. 얼굴 부분 짠 접고 계속 접어나가는 거예요. 자, 또 감아서 짠. 우와! 이번엔 딱 들어갔네. 그죠? 오! 불가사리는 별 모양하고 비슷해요. 그죠? 별 모양 만들 거예요. 머리 부분은 가운데 이렇게 눈 부분이 뚫어져 있는 쪽으로 이렇게 끼우는 거예요. 살살 딩. 그 다음에 양쪽에 집어넣은 다음에 또 밖으로 접어놓고, 그러면 이런 모양 돼요. 그죠? 자, 자기가 원하는 눈 쪽으로 살짝 끼워서 조심해서 끝까지 눌러주면, 우와! 손가락 인형 완성! 친구들 안녕. 나는 스타피야. 나랑 같이 놀아. 우와! 얼마나 좋아요. 만들어 보세요.